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
돈 터지는 경제 맛집 서유미의 돈터치미 시작합니다. 오늘은 김현우 행복자산관리연구소 소장과 함께 경제적 본능을 일깨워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노후 자금을 이제는 모아야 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한 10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당장 나갈 돈이 너무 많으니까 당장 이자와 원금을 갚는 데에 모든 월급이 다 소진이 되고 있는 상태니까 와 진짜 막연한 거예요.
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이거
소장님은 잘 모으고 계신지도 궁금하고.
잘하고 있죠. 당연히.
그치. 사실상 이름이 행복자산관리연구소 소장인데 이걸 못하면 사실
<laughs> 예. 이걸 근데 우리 웬만한 분들 다 잘하고 계세요. 예, 무슨 뜻이냐면 노후 준비라는 거를 어떻게 이제 결혼 준비처럼 선을 딱 그어 놓고 요걸 준비해야지 그러면 못해요.
아. 음. 음.
그건 너무 막연하고 얼마가 필요할지도 사실 모르고 막연하고 이게 두렵다 보니까 이상한 선택을 해가지고 잘못 막 연금 이런 거 가입하고.
음. 음음.
근데 노후 준비라는 건 뭐냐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게 노후 준비라고 보시면 돼요. 적금 부은 거 1년 뒤에 만기 되죠. 그걸 그때 홀랑 쓴다고 하더라도 그거 쓰는 만큼 다른 돈 안 썼을 거잖아요.
음. 음.
그런 돈들이 1년 뒤로 밀리고 <clears throat> 2년 뒤로 밀리고 5년 뒤로 밀리고 10년 뒤로 밀려서 어느 날 내가 60세가 됐을 때까지 밀려온 그 돈들, 쌓아온 나의 어떤 주름살 같은 그런 것들이 그게 다 노후 자금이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저축, 투자, 그리고 지출할 때 아끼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노후 준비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거 하루하루를 좀 치열하게 열심히 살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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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내가 죽을 날이 정해져 있고 내가 알고 있으면 그쵸.
너무 편하죠. 너무 쉽고.
내가 계획을 조금이라도 세울 수가 있겠는데 지금 나이에 따라서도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지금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네.
이런 분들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죠.
일단 코앞에 닥친 일부터.
음.
만약에 집이 없다.
음.
집을 사야 돼. 그럼 집부터 사야죠.
어.
그런데 자, 집은 이게 내가 이제 노후에 이걸 노후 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 아니냐를 크게 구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집도 없고 차도 없다? 중요한 건 집이죠.
그쵸.
네.
차는 감가가 너무 심하고.
너무 심하고 이건 자산이 아니죠.
그쵸.
노후에 쓸 수 없는 건데 집, 예, 소모품이죠.
소모품이죠.
집은 그때 팔아서 다르게 쓰거나 아니면 뭐 주택연금으로 전환을 하거나 내가 내는 대출 이자만큼만 집값이 상승해 준다고 하면 원금까지도 필요 없이 이자만큼만 상승해 준다고만 가정을 해도 그냥 이자 낮은 이율 낮은 적금을 꾸준하게 붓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음.
뭐 이게 노후 대비에 효율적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그것도 크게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망치는 것들이 한 중간중간에 있잖아요. 차도 없으면 안 살 수 있잖아요.
네.
사야 되는 상황이 있고, 뭐 자녀들 교육비 안 보낼 수 없죠.
음.
그런 것들 노후 준비에 방해가 되는 요인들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빨리 극복을 잘 해낼 것이냐, 어떻게 비용은 덜 쓰고 넘어갈 것이냐를 고민을 하는 게 그게 중요한 거죠.
네. 네. 자녀 계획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되나요? 예를 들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요?
아니 요즘에는 왜냐면 돈이 없어서 애를 못 갖겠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네, 뭐 집, 차, 자녀 계획, 노후 준비 이렇게 본다고 하면 자녀 계획이 사실 없으면 모든 사실 큰 리스크가 하나 사라지는 거니까.
안타깝긴 한데. 네. 이거 높으신 분들이 잘 들어야 될 얘긴데요.
네.
저는 우리나라에서 노후, 교육, 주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이라도 나라가 완벽하게 케어를 해줄 수 있다면 그건 모든 게 다 풀린다고 생각해요.
음. 네. 풀리는 일이다. 저출산도.
예. 그러니까 교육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진짜 어마어마한데 그 어마어마한 거를 내가 감당을 하려면 다른 걸 포기를 해야 돼요.
음.
노후도 진짜 망가져 버리거나 아니면 집 사는 것도 망가지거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늙을 수는 없으니 이건 선택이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 포기를 해야 된다, 늦춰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자녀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거고 주거도 마찬가지로 얘는 포기하기가 어려운 거니까.
음. 네.
그래서 그쪽으로 집중하다 보면 다 자연스럽게 소득이 늘어나고 자녀가 없는 가정이 얼마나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자유롭습니까?
음.
네, 그걸 보면 거기에 익숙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출산율 떨어지는 거거든요.
음음.
그걸 생각하면 한편으로는 지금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중에 포기할 수 있는 게 그나마 자녀다라고 참 좀 씁쓸한 말씀을 드리는데 우선순위를 뒤로 미뤄야 될 거.
그쵸. 음.
근데 자녀를 낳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에게 대한 투자, 내 노후의 준비 두 가지를 저울질하자면 자녀를 버려라.
음.
아니 진짜 진짜 버리라는 게 아니라 자녀에 대한 투자를.
예. 투자를.
예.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내 노후를 준비해서 차라리 자녀가 나중에 컸을 때 이 자녀한테 도움을 안 받는 거, 부담이 안 되는 게 훨씬 더 현명하신 선택이다.
음. 짐이 안 되는 선에서.
내 노후를 다 포기하고 이 친구한테 올인해가지고 나도 노후가 흔들려 버리면 이 친구가 어떻게 어딘가에 자리를 잡았을 때 둘 다 힘들다.
음. 음. 음.
그거는 자명한 사실이고 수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지금 50, 60 대들이 아마 그러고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빨리 자녀를 버리세요. 자녀분들 결혼하는데 뭐 이런 거 지원해 주지 마시고, 예, 50, 60대 분들 내 노후가 먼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플랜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는 정확한 나의 은퇴 시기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한 달 생활비가 얼마나 들지 이걸 좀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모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거 알고 플러스 변수가 나의 수명은 얼마이냐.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인데 하나의 변수가 빠지면 답이 안 나와요.
네. 그러게요.
여기에서 그럼 가정이 막 들어갑니다.
음음.
생활비는 얼마 필요하지? 글쎄, 조사를 한번 볼까?
음.
뭐 어디 국민연금연구원에서 내놓는 평균 생활비, 무슨 경제연구원에서 내놓는 무슨 풍요 생활비 이런 것들을 보면 난 지금 월급도 그 정도가 안 되는데 <laughs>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음. <laughs> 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60세 노후라고 하는 게 60세부터라고 볼게요.
음.
그냥 퇴직 시점이 그쯤입니까?
네.
60세부터 65세까지 쓰는 돈, 70세까지 쓰는 돈, 80세까지 쓰는 돈, 90세까지 쓰는 돈, 그 연령대별로 쓰는 돈은 다릅니다.
음. 음.
필요생활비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쵸.
60세에서 대략 70세, 조금 길게 봐서 75세까지는 생활비가 기존 퇴직 전, 은퇴 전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음.
여기서 크게 달라지는 변수는 뭐냐? 자녀의 독립.
음.
얹혀 살던 자녀가 이제 알아서 나가가지고 지 앞가림 지가 한다.
네. 음.
이럴 때 그거 숟가락 하나 줄어드는 게 엄청나게 큽니다. 교육비 안 들어오고.
나갈 때 뭐 돈이나 안 빼나가면 다행이죠.
에헤, 그러니까 자녀를 버리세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되면 이제 생활비가 확 줄고 두 분이 조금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 건강하시잖아요.
음.
60세부터 70세까지는 없어요.
병원 갈 일이 딱히 없으신
그 노약자석에도 못 앉으세요. 그런 분들은 안 돼요.
60 살은 요즘
그분들한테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부르면은 정말 그럼요.
기분 나쁘죠. 예.
형님, 형님이에요. 형님, 누님인데 이런 분들은 퇴직 전하고 생활비 거의 65세까지는 비슷하게 쓴다.
네.
그리고 내가 여유자금 이런 어떤 문화생활을 즐기거나 이런 것들 조금 줄이면 생활비 조금 줄어들겠으나 소득이 그런 정도.
음. 팍팍하진 않다.
그래서 생활비는 그대로 쓰는데 65세부터 이제 우리 국민연금 나오잖아요.
음.
공적연금 나오고. 그러면 약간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완충이 돼요. 그리고 70세 이후가 넘어가게 되면 슬슬슬 생활비를 많이 감소합니다.
음.
예, 많이 감소하고 이제 80세 이후 되면 급감을 해버려요. 두 명이 쓰던 게 한 명이 쓰는 걸로 바뀌게 될 수도 있고 슬프지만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예예예. 네.
그걸 생각하면 아, 내가 그래도 지금 500만 원 한 달에 생활비가 필요한데 우리 4인 가구에서 애 한 명 빠진다고 해도 그래도 한 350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350 곱하기 사람이 그래도 100세 시대인데 90세까지만 생각한다고 해서 30년 곱하기 350 이러면 몇십억 단위가 나와버려요.
음. 어이 그쵸.
그 돈이 지금 내가 일해서도 벌기 힘든 돈인데 일 안 하고 그만큼을 어떻게 충당을 할 것이냐.
음. 버냐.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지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생존해 계신 분들, 그분들이 그러면 연금 막 400, 500만 원씩 준비해가지고 지금 잘 살고 계시냐?
아니죠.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그러니 그렇게 구간별로 나눠가지고 정말 디테일이 필요한 건 퇴직 이후에 한 5년 정도.
음.
요때는 별반 차이가 없으니. 그럼 그건 언제 할 수 있냐?
음.
퇴직 전 한 1, 2년 정도 대략 스케치할 수 있고 해보면 알 수 있다.
음.
그러면 집중할 건 뭐예요? 60세 요 퇴직할 때를 위해 가지고 최대한 많은 돈을 모으자.
음.
그래서 그때는 유동성이 가장 필요하다. 예를 들어 주식에 넣은 돈이라든가 뭐 배당을 그때 받는다든가 그런 게 제일 중요하고 65세부터 죽을 때까지 나오는 공적연금이 나오는 요 시기 플러스 내가 그래도 집이라도 있으면 주택연금으로 전환해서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돈, 이거는 이제 확정적으로 종신토록 받을 수 있는 금액이 깔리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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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생활비 대비 부족한 게 얼마인지 슬슬슬 어렴풋이 보인단 말이죠.
음.
그럼 60세에서 65세까지 쓰려고 모아놨던 돈 중에 아, 요만큼은 따로 빼가지고 이것만큼은 아껴 써야지 그래도 65세에 조금 덜 힘들겠구나.
음. 음.
그럼 그때 그거 그릴 수 있거든요.
음음. 네.
그러니까 그 정도만 대략 그려놓고 그럼 내가 얼마 준비돼 있지를 이제 판단해 보시면 돼요.
음.
그럼 얼마를 모았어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뭘로 준비해가고 있지?
음.
예를 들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퇴직연금 있잖아요.
음음. 음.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지 말고 10년 동안 연금으로 받으면 세금도 깎아주는 그런 좋은 제도. 그리고 연말정산할 때 연금저축. 세금 깎아줄 테니까 제발 그때 쓰세요 하는 이런 좋은 제도들.
음음음.
그런 걸로 모아나가는 돈은 딱 60세에 얼마가 될지 눈에 보입니다.
네.
수익률은 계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수익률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그냥 물가 상승만 극복했다 그러면 성공.
음음.
네. 물가가 연간 3% 올랐다. 그 화폐 가치 그대로 보존했다 그러면 성공이니까 무슨 느낌? 한 달에 내가 100만 원씩 모았다. 30년 동안 3억 6천을 모았다.
음.
그럼 수익이 많이 나가지고 이게 7억이 되니 8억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물가 상승과 수익률이 동일하다면 지금의 3억 6천의 가치를 갖고 있는 돈을 그때 당시에 내가 확보를 할 것이다.
음.
이렇게 생각하면 심플하잖아요.
음. 네.
그럼 요거를 이제 10년을 나눴을 거냐 5년을 나눴을 거냐, 그 다음에 종신토록 받게 되는 건 65세부터 뭐가 얼마가 나올 것이냐, 이것도 국민연금 조회해보면 딱 나오고, 그렇게 대략 어렸을 때 우리가 찰흙으로 무슨 공룡 이렇게 만들면 철사부터 이렇게 대략 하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때 철사 만들면서부터 막 이빨은 어떻게 해야지 뭐 이런 생각 안 한단 말이에요.
음.
그것만 하셔라. 그게 최선이다.
이거 약간 지금까지는 직장인들 위주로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은퇴 시기가 딱 정해져 있는 그분들 말고 좀 여쭤보고 싶은 건 두 부류가 있는데 한 부류는 어머님들 중에 그거 저 궁금해서 이거 아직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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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 국민연금을 좀 들었다가 한창 안 하다가 지금 환갑이 되기 전 나이다.
아, 있어요. 네.
만약에 지금 딱 60세야. 61세 아직 안 됐어요.
네네.
그러면 이분들 일시납 가능해요, 지금?
가능해요. 근데 최대 119개월까지만.
어.
추후납부라고 하는 추납제도라고 하는 거. 과거에 구멍난 기간이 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그거 다시 채워 넣을 수 있는데 그 얼마를 내야 되냐?
음.
한 달 보험료는 내가 정할 수 있어요.
네.
지금 가입하고 있는 보험료 곱하기 채워넣고 싶은 기간.
음.
근데 지금 내고 있는 보험료가 뭐 주부 같으신 경우에는 안 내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임의 가입을 해서 저 한 달에 그냥 10만 원씩 낼게요.
네.
그러면 10만 원씩 5년 채워주세요. 10만 원 곱하기 5년치 60개월.
음음음.
이렇게 해서 지금 채워넣어도 돼요.
음.
지금도 되고, 그게 그러면 지금 하는 게 유리하냐? 여윳돈이 있더라도 지금 하지 마세요.
왜요?
600만 원 넣을 돈이 있으면 그게 나중에 넣는다고 해서 이자가 붙질 않거든요.
네. 네.
이자 붙어서 아니 뭐 10년 전에도 넣으실 수 있는데 왜 지금 와서 선택하셨어요? 10년치 이자 더 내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그 돈은 똑같습니다.
예. 네.
내가 내야 되는 돈은. 그러니 굴려요. 최대한 굴리고 있다가 막판에 국민연금 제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잘 보고 계시다가 지금과 동일하다 그러면 해도 괜찮아요.
아. 막판에. 음음음. 음음.
그것만큼 효율을 낼 수 있는 연금보험 상품은 없습니다.
그쵸.
예, 국민연금이 안 좋다 안 좋다라고 하는데 안 좋은 건 뭐냐면 재정 상태가 안 좋은 거지, 많이 퍼줘요. 받는 돈 대비 많이 주니까 국민연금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거만큼 좋은 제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 가서 지금 갔다면 그때 납입을 하시고 만약에 안 좋아져서 아이고 영 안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안 하고 싶어라고 하면 그냥 그 돈 쓰면 되는 거니까.
사실상 지금 제도 안에 있다고 한다면 61세를 맞는 막 생일 한 직전 한 달이나 두 달 전에.
네. 아, 만 60세까지가 국민연금 가입 나이예요.
그래요?
만 60세 미만.
미만.
예.
자, 요거 잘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예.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뭐 이런 것들도 하나의 그냥 팁인데 연금을 가입한 이력이 있어야 한 번이라도 납입하고 그 이후로 구멍난 기간에 대해서 메울 수 있는 거니까 납입 이력을 한번 남겨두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사회초년생이다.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이거든요. 18세가 딱 됐다. 그러면 한번 딱 납입을 시켜주십시오. 부모님들은. 임의 가입으로.
지금 이거 몇 년생인지 좀 계산해 주시면 안 돼요?
뭐요?
네.
아, 만 18세?
<laughs> 네, 아니 만 59세 11개월까지 어쨌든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 국민연금에서 날라옵니다. 이제.
그래요? 아, 일시납 하실래요, 이거?
이제 임의 가입 계속 하실래요? 이런 것들 날라오니까 추후납부에 대해서는 뭐 설명을 안 드릴 텐데 왜냐하면 60세가 되면은 의무 가입은 끝났지만 나는 그 나이를 지나서도 국민연금 여지껏 낸 게 8년밖에 안 되는데 2년 더 채우고 싶어요.
네.
혹은 지금 한 15년 냈지만 여유가 있어서 연금 좀 더 내고 나중에 더 받을래요. 이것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무로 가입해야 되는 나이는 만 60세 미만까지이나 그때 가서 더 연장해서 가입을 할 수도 있는 시기가 오기는 온다.
네.
하지만 이제 추후 납부는 그 60세가 되기 전에 한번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네. 어쨌든 드는 게 완전 이득이다.
지금으로서 그 구멍을 메꾸는 게 이득이니까 자녀가 18세 됐다 그러면 선물로 임의가입 한번 해주시고 그것도 그러면 이제 그 중간 구멍난 기간에 대해서 납입할지 말지는 걔가 60세 됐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하나 준 거잖아요.
네. 예. 예.
우리 엄마 아빠가 준 소중한 선택지.
예.
주의하셔야 될 건 임의 가입을 한 다음에 반드시 탈퇴를 하셔야 됩니다. 임의가입 해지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임의가입 상태라는 건 보험료를 내가 계속 납입하겠습니다 라고 가입을 한 상태예요. 근데 보험료를 납입 안 하죠? 그럼 페널티는 없어요. 소득이 없으니까. 근데 납입하세요 하세요 독촉한 다음에 독촉이 된 날로부터 3년이 지나면 그 시효가 끝나버립니다.
예.
그러면 국민연금도 더 이상 그걸 납부하라고 할 수도 없고 봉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거기는 못 채워넣는 구멍이 된다.
네.
마감이 돼버리는.
해지를 꼭 해야 된다.
네, 해지를 해야 거기는 이제 가입이 아닌 상태로 이렇게 쭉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전 자영업자도 여쭤보려고 했어요.
네네, 자영업자.
자영업자는 사실 은퇴 시기가 그렇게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그렇죠.
그러면 은퇴 시기 이후의 것을 자기네도 어쨌든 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전 자영업자가 제일 벼랑 끝에 몰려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준비해요, 자영업자들은?
맞아요. 자영업자, 프리랜서 이런 분들은 내 돈으로 다 모으는 수밖에 없어요. 퇴직금도 없죠. 국민연금도 내 돈으로 9% 다 내죠. 이거 13%로 올라간다고 하는데 야, 참 거시기해요. <laughs> 다 내야 돼요.
100% 자기가 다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효율도 되게 떨어져요.
네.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죠. 그래서 1층, 2층, 3층 연금을 내가 스스로 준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음.
싫어도. 그러니까 자영업 프리랜서로 돈을 버신다라고 하면 저는 그 순수익, 세금 떼고 뭐하고 하는 돈들이 최소한 한 3배 이상은 벌어야, 그래야 직장인들보다 좀 낫다.
음. 음. 음.
2배 정도 벌면 그거는 차라리 직장인이 낫다.
음.
왜냐하면 퇴직금 없잖아요.
제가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어요.
네.
왜냐면 자영업자들은 퇴직금이 없으니까 퇴직연금 받을 것도 없고 그러면 지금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다들 월세 내고 이러고 나면은 적자라는 거 아니에요.
없어요. 그렇죠.
그럼 그걸 유지하는 것보다는 내가 차라리 다른 직장에 작은 직장이라도 들어가는 게 유리한 거잖아요. 정리를 하고.
같은 돈을 번다면 당연히 들어가는 게 낫고, 내가 지금 버는 돈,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의 절반 정도 번다면 그래도 고민할 법하고, 월급 받는 것보다 3배 이상 번다 그러면 그냥 쭉 가시는 게 낫고, 대신에 3배 이상 버는 돈으로 뭐해?
예. 음. 어.
왜 3배라고 하냐면 1년에 한 달치 정도는 내가 스스로 퇴직금이라고 어딘가 묻어놔야 되고, 건강보험료 더블로 내는 거, 국민연금 더블로 내는 거 생각하면 그렇다라는 거거든요.
어어.
그럼 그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유 그러면 나는 손해네, 직장이나 가야지 해가서 직장을 선택할 수는 또 없는 거잖아요.
네.
취업도 어려운 거니까. 그러면 스스로 마련을 하셔야 되는데, 뭐 나라에서 해주는 혜택들, 노란우산 공제라든가 이런 거 이율이 그렇게 크게 높지는 않으나 어쨌든 압류에서도 보호가 되고 소득공제 혜택 주고, 폐업을 하게 됐을 때는 페널티 없이도 내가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가져갈 때는 세금을 퇴직소득세를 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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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소득공제 받은 부분에 대해서만 세금을 떼거든요.
음.
퇴직소득세는. 근데 퇴직소득이 좋은 건 뭐냐면 합산하지 않아요. 다른 소득하고. 딱 따로 떼서만 봅니다.
음.
분류가 되니까 그거는 건강보험료에 또 영향을 안 미쳐요. 그러니까 노란우산공제로 돈 모아서 이자가 아무리 많이 붙더라도 건강보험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아.
다만 이걸 만약에 내가 중간에 폐업이 아니라 그냥 깼다.
음.
그럼 이거 기타 소득이 되고, 기타 소득이 연간 300을 넘어가면 이거 종합소득이 됩니다. 건보료 폭탄 맞아요.
음.
그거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네.
그래서 너무 많은 돈 넣어서 나중에 중간에 욕심이 생겨서 깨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조금 조금씩만.
음.
그리고 플러스 연금저축이나 뭐 IRP 같은 스스로의 또 퇴직금, 이건 세액공제용으로 또 가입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 떼고 저거 떼고 지금 쓸 돈 없는데요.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3배는 벌어야
어.
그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전 그래서 자영업자들의 고심이 요즘 너무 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요. 예.
그래서 이거를 빨리 엑싯을 해야 되는데 그 지점을 못 정하고 계실 것 같아서 여쭤본 거였어요.
만약에 엑싯을 고려하고 계시다고 한다면, 난 이제 그만둬야 돼라고 생각하신다면 빨리, 예, 그 기준점은 소득.
네. 그 기준점이. 음. 음.
만약에 근데 그렇더라고, 아, 나는 그래도 아유 가는데 딱히 정년이 없어.
음. 음.
그냥 꾸준하게 60세가 넘어도 70세가 넘어도 내가 건강에 그렇게 크게 이상이 있진 않으면 별로 그렇게 힘든 일 아니고 그냥 쭉 꾸준하게 할 수 있어. 그러면 이거는 자영업이 근로소득자보다는 강점이거든요.
음. 음.
계속해서 그렇게 큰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런 장점이 있다면 모를까.
음음.
아, 나도 그래도 해봐야 남들 퇴직할 때쯤까지밖에 못할 것 같은데 이 일은 그러면 곱하기 3 하는 게 그냥 비슷한 돈이다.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기준점을 좀 정해드린 것 같아요.
네.
자영업자들한테. 근데 오늘 이야기를 해본 결과 종국에는 나라에서 해주는 연금은 일단 하고 보자.
네. 뭐 할 수밖에 없죠.
예.
네.
그러니까 국민연금이든 뭐 자영업자들은 노란우산 공제회든 이런 것들은 일단 들고 보는 게 좋은 것 같다.
그게 지금은 야 그거 뭐 코인에 넣으면은 수익 얼마나 나고 뭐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다 지나고 나니까 그거라도 조금 부은 게 목돈이 되면 그나마 좀 마음이 놓입니다.
네. 음, 음.
그거 그렇게 목돈이 생기죠. 그럼 아 그걸 좀 활용해서 투자해도 되는 거니까라는 선택지도 생기는 거고.
음, 음. 음.
그래서 최소한의 것들은 하시는 게 좋다.
네. 자, 저희가 더 얘기를 하려다가 그 다음번에 디테일한 노후 준비 팁들을 다시 한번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디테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김현우 행복자산관리연구소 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행복하세요.